입질 왔습니다. 옆으로 끌고 가고 있습니다. <laughs> 야, 양어장 2대0. 요건 토종 같습니다. 지곡낚시터에 이렇게 입구에 들어오시면 바로 입구에 관리실이 있습니다. 관리실 바로 옆에 이렇게 아담한 휴게실이, 낚시를 하시다가 잠시 동안 물을 바라보면서 휴식을 취할 수도 있고, 이렇게 커피도 한 잔 마시고, 이거 한강라면 <laughs> 라면 끓여 먹을 수 있는 기계입니다. 이렇게 라면만 올려놓으면 물도 자동으로 여기서 올라와 가지고 이렇게 끓여 먹을 수 있고, <laughs> 자, 좀 아담하게 변했죠?